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일 아침기도 시간입니다. 네, 어, 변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솔로몬의 배도는 서서히 진행됐고 사실을 인식하기도 전에 그는 이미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다. 거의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그는 하나님의 지도와 은총을 점점 불신하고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기 시작했다. 다른 나라, 나라들보다 뛰어난 모습을 과시하고 싶은 강한 욕망 때문에 왕은 탁월하고 온전한 품성의 필요성을 간과했다. 세상에서 칭송받고자 그는 자신의 명예와 성실성을 팔아먹었다. 통치 초기에 백성을 대할 때 눈길을 끌었던 양심적이고 사려 깊은 정신은 변질되어 버렸다. 그는 가장 지혜롭고 자비로운 통치자에서 폭군으로 전락했다. 한때 동정심 넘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의 수호자였던 그가 포악한 압제가, 압제자가 되었다. 천지서 오백오십, 오십오 조 오십육 조. 돈을 다루는 사람은 솔로몬의 삶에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 유능한 사람에게는 돈과 지위가 명예를 보장해주며 너무 까다롭게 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위험이 끊임없이 따른다. 그러나 자만은 거품일 뿐이다. 주어진 재능을 오용하는 바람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배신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상상을 쫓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순수한 믿음을 잃고 신앙생활이 형편없이 악화될 것이다. 원고 사십 쪽 천팔백구십팔 년. 이렇게 일그러진 삶의 역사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하나님의 공고를 끊임없이 신뢰하고 자기 행동의 성향을 주의 깊게 살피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습관을 모조리 제거해야 한다는 것이다. 단순하고 순수한 믿음을 훼손하지 않으려면 매우 신중하게 깨어 기도해야 한다는 교훈을 여기서 얻을 수 있다. 더없이 고결한 도덕성과 온전한 신앙 특성을 갖추려면 친구를 사귀거나 일생의 반려자를 선택할 때 얼마나 분별력 있게 행동해야 하는지 모른다. 화잇 주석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 말씀. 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캄보디아의 권호석 정미림 선교사 부부, 고아들이 예수님 안에서 충분히 사랑받도록, 사랑받으며 자라도록. 예, 네.
제가 칠월 이일인가에 이, 어, 교과를 아니 아침 기도력을 읽으려고 카스타에 카스타 닷 컴 들어가시 다 카스타 닷 컴 들어가시면 <laughs> 이렇게 인간이 그럽니다. 다시나 점이나 같습니다. 그런데 어, 계속 매달 이렇게 매일 아침 읽으면서 오늘 아침 기도력이 나오지 않으면 정말 한참 한 뭐 약간 멍한 상태에서 한, 한 일, 이십 분을 뭘 그럼 읽어야 되나 하는 생각으로 예, 예전 것을 어, 이렇게 봅니다. 다, 다 파일을 보거나 어, 미주 한인교회 지난, 어, 지나간 달 거를. 그런데 그날따라 어, 아, 이렇게 원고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지 이제 그만 읽으시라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칠월 이일자를 이제 그 전, 어, 주일 걸, 어, 겸손이라는 걸로 이렇게 다윗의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한, 한 이 년, 삼 년을 지금 삼 년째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아, 그 보충, 어, 그날이 지나가도 보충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날은 희한하게 제가 어, 이야기를 했네요. 좀 해주세요 하고 어, 수고하신 분들은 너무 감사하고, 근데 저는 아주 쉽게 그분들이 어, 파일을 정리해 놓은 거를 어, 읽으면서 쉽게 쉽게 어, 용, 밥을 먹고 있는 저를 어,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날 따라 삼백칠십이 명이 보고 있었네요. <laughs> 보통 한 일, 이십 명 내지 많이 봐도 칠십, 팔십 명, 백 명을 넘거나 하는 것을 보지 못했어요. 다시 가보지 않았으니까. 그랬는데 최근 걸로 그게 그렇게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새 저녁 기도가 가끔 어, 칠팔백 명이 보고 있는 거를 보고 또 깜짝 놀랐고요. 어, 맨날 보지는 그렇게 보지는 않지만 어쩔 때 그렇게 오고 저한테 계속 해라 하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어제는 기막힌 묘비명이라고 써졌는데 어, 저 무슨 저기로 제가 했었나, 어, 어제 아침인데 어, 제가 어떻게 해서 묘비명이 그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솔로몬 이야기였는데요. 예, 신, 그 솔로몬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보다 정욕에 지배받기로 선택하는 바람에 그는 하나님을 욕되게 했고, 솔로몬의 삶은 자신의 비열한 행위를 감싸돌려는 사람들에게서 기막힌 유산을 남기고 말았다.
우리는 선한 유산 아니면 악한 유산을 남길 수밖에 없는데 사람의 삶과 본보기에 축복이 될까 저주가 될까. 사람들은 우리의 무덤을 쳐다보며 저 사람 때문에 망했어 라고 말할까 아니면 저분 덕에 내가 살았어 라고 말할까 하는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있는 화이트주석 말씀을 했군요. 오늘 아침은, 아침은 예, 더없이 고결한 도덕성과 온전한 신앙 특성을 갖추려면 친구를 사귀거나 일생의 반려자를 선택할 때 얼마나 분별력 있게 행동해야 하는지 모른다 하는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 화이트주석 말씀을 했습니다. 예, 우리가 매일 아침 어, 어, 이렇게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이 어, 기, 주기도문도 주시고 가셨죠. 성령을 주셨죠. 그 다음 예, 어, 저희가 매일 아침 예수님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루를 맡기고 저의 의지와 선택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 어, 아름다운 공간, 공간과 또한 시간, 시간에 주셔서 규칙과 규율을 얼마나 중요한지 사랑을 서로 어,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들과 이웃들과 친척들과 어, 교우들과 이렇게 사랑을 나누며 이웃과 일가와 친척 또 어, 지도자들이 잘 어, 이끌어주는 그들 얼마나 또 머리를 맞대며 어, 힘들게 했을 것입니까? 우리는 다만 기도만 하는데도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파일을 쉽게 만들어준 것을 이용해서 제가 아침마다 읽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어, 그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해, 달, 별 그리고 이 아름다운 어, 어, 아침 공기, 바람, 예, 그리고 나무와 꽃과 예, 또 채소와 어, 곡식들을 주셔서 우리를 살게 하셨고 또 영적으로도 정말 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어, 성품을 담고 싶어서 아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아침 시작입니다. 어, 저희들의 어, 시간과 공간의 문을 여시고 앞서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지혜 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 주신 기도문, 예, 그 외에 정말 다른 것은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라는 믿음을 하나님의 그 믿음, 저에 대한 믿음을 제가 어, 본받도록 오늘 해주시고 함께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제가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어, 보기에 머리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고 이 아침 이 양식을 먹는 그 재미로 하루를 삽니다. 그리고 이 일주일이 또 시작이 됩니다. 예, 칠월이 벌써 한 주일이 지나갔습니다. 예, 아이들의 브이비에스 그 여름 성경학교에서 많이 배울 수 있게 해주시고 다음 주 이렇게 어, 예, 야, 아이들과 함께 어, 하나님을 더 배울 수 있기를 어, 소망합니다. 우리 예, 집에 이제 사춘기가 들어선 아이들 마음을 잘 다스려 주시고 좋은 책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하는 우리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아멘.